잠깐, 이걸로 들어왔어. 이게 일부 공개로 돼 있나봐.
그러고서 이제
내가 링크를 줄게, 여러분.
지난 아 근데요.
들어와, 걸로 들어와. 예, 변호사님하고 얘기했어.
어디 공기업 감사? 아니요, 저 공기업에서 부사장 하다 어디?
내 거 영상 나와. 예, 변호사님이 송출해도 된다고 그랬어.
아, 코레일? 코레일 자회사가 6개 있는데
예, 변호사님하고 오늘 대화했고, 혹시 라이브 하실 때 제 방송에 송출해도 될까요?
모르는 전화인데 저 막 딱 끝났는데 전화가 와서 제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이제 전화를 받았더니
얼마든지요. 재미있게 콜라보 하십시다. 요렇게 하셨어요. 봐봐, 존나 웃겨. 아마 교통사고 중에 제일 웃길 거야.
네, 제가요.
야야, 아이씨, 내 얘기하지마. 원큐 얘기하지마, 이씨.
두 번째 이영호 그리고 이영호 다녀온 사이에 또 열 몇 개.
쪽팔리니까. 채팅하지마, 니네 가서. 쪽팔리니까 채팅은 하지마, 니네. 씨. 먹어주지도 않아.
아, 지금 들어와 계시죠? 저기 저 제트스키 분 들어와 계신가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계시군요. 오호, 예. 아, 그분 학자가 리니지, 넘버원, 빵큐, 정큐준, 메스.
<laughs> 야, 이 개새끼들.
뭐라고, 저, 원큐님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원큐님? 본인 아이디가 뭐예요? 좀 특이한, 그리고 시원한, 그리고 알쏭달쏭한 이분 유명한 분이세요. 아니, 유명한 분일 것 같아요.
야, 씨.
<laughs> 아직 제가 안 들어가 봤어요. 좀 이따 들어가 볼게요. 아, 그 전에 다른 거 먼저 좀 보고요.
야, 이씨, 하지마, 니네, 이씨.
아, 네.
<laughs>
아, 네, 그거요.
아, 땀나네, 땀나. 씨, 온몸에 땀나네.
지금 이벤트 먼저 할 수도 있어요.
구독자를 떠나서 이분 엄청 유명해.
아이고, 댓글이 계속 올라오네요.
원래 공중파에 나오시는 분이고, 교통사고 담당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변호사분이지.
아, 들어오셨어요? 예, 이분 것도 저 비행기로.
진짜 웬만한 로펌도 안 돼.
그러면
교통사고 건은 진짜 개인 로펌이라 봐야지.
우선 이분이요.
진짜 어마어마하지.
와, 이분 팬 정말 많으시네요. 앞으로 저랑 같이 한번 콜라보 한번 해야 되겠네요.
야, 빵큐 좀 그만해. 이 새끼들아, 쪽팔리게.
어제 빵큐예요? 그분 이름이 뭐예요?
<laughs> 원큐라고 해줘, 이씨.
아, 이거 왜 소리가 이렇게 나? 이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열렬히 환영하겠습니다. 아프리카 TV하고 유튜브 두 개를 저한테 올려주셨는데 아프리카 TV는 제가 잘 모르니까 원큐?
종합게임 크리에이터. 구독자도 5만 명이시고요. 이야! 한문철 변호사 합동방송 1,500명이 시청 중이에요. 이야, 한 큐네, 한 큐.
감사합니다. 아, 너무 <laughs>
아, 화가 많으신 분이라고? 안 그런데요? 아니, 쿨 하시더라고, 쿨. 금팔찌? 150돈짜리 금팔찌? 여기다 저렇게, 그, 뭐야, 그러니까 장신구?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
150돈이면은 10돈이 37g이에요. 37.5g, 375g. 그럼 한 510g? 무거운데? 이게 500ml잖아요.
선물도 드릴까? 어?
이거를 여기다 매달고 다닌다고요?
변호사님 선물로 드려야 되겠네.
어허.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게임에 20억 썼다고요? 게임에. 빵큐님 팔찌 3,800원에 싸게 판다고요?
<laughs> 야, 이씨.
3,800만 원이겠죠?
하지 말라고 너네. 아, 진짜.
근데 우리 빵큐님 그 애청자분들은 재미없으시죠?
<laughs>
좀 이렇게 빨리빨리 좀 진행해야 되는데 제가 좀 천천히 진행하니까 좀 재미가 없으실 텐데요. <laughs> 1647.
야, 이 니네 때문에 새끼야.
재밌는 것도 있어.
내가 빵큐 냈잖아, 씨. 어? <laughs> 변호사님께서도 빵큐님이라고 부르네. 아, 진짜, 씨.
한문철 TV는 그냥 사랑방 같습니다.
<laughs> 개새끼.
저기 겨울철에 비바람에 새가 씹어지며 빈밭에 빈밭에 무슨 소리죠?
사랑빵이래잖아, 사랑빵. 사랑빵.
뚜리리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보다 보이시는 곳 그것이 차마 꿈엔들이 진리야.
나 때문에 노래 불러주시잖아. 사랑빵이래잖아, 사랑빵. 어. 올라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시던 빵큐형.
<laughs>
많은 분들이 빵큐형, 빵큐형 그러셨는데 빵큐형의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 빵큐님 16950. 영상이 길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줄였습니다. 빵큐님 얼굴 보니까 아직 40은 안 되신 것 같은데요. 한 30대? 30대? 중반? 후반? 40 넘으셨어요? 그렇게 안 보이던데? 그러시군요. 아니, 얼굴도 젊어 보이세요. 그리고 운동하셔서 몸도 좋으시고요.
운동 1도 안 했어.
네.
봐봐, 내 몸.
빵큐님한테는 형님이라고 하시는 분들, 저보고는 아저씨라고 하셔야 돼요. 네, 저는 나이가 많습니다.
<laughs>
<laughs>
입금 완료.
아까 어떤 분이 빵큐 형, 문철이 형 그러시는데요. <laughs> 저는 아저씨 쪽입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빵큐님,
내 아이디 원큐인데 계속 빵규님.
우선요, 모자이크 된 영상을 먼저 보고요. 나중에 본인이 괜찮다고 그러시면 본인 영상, 얼굴 나온 영상 그대로 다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 원큐님, 제가 직접 통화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원큐님하고 저하고 이제 카톡도 친구 되는 거예요.
아이, 좋죠.
괜찮아요? 네, 그 통화 안 해도 괜찮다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저랑 <laughs> 저번 통화도 벌어서 주세요.
아니, 그래서, 아니, 제가 여태까지 성격 좋아요 막 그랬잖아요. 근데 얼마나 성격 좋으신 분인지 직접 보셔야죠. 왜냐면 지금요, 그 빵큐님 거기에 많은 분들이 보고 계세요. 보고 계시니까, 볼까요? 여기요. 1700분이 보고 계세요. 원큐 리니지 한 변호사와 합동방송 1700명 시청 중. 그러면은 여기에 원본 영상을 좀 보면 더 좋잖아요. 예, 1700분께. 아, 얼마나, 제가 볼 때는, 쿨하다. 남자가, 걔가 어떤 사람들은, 아씨, 아씨, 막 그러면서 막, 근데 좀 이게, 근데, 뭐랄까, 참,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러면 어떤 내용일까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얼마로 줄였냐면 2분 40초로 줄였습니다. 이분이 원래 편집을 해서 저한테 올려주셨는데요. 한 4분 얼마 되는 거를 제가 또다시 좀 절반 가까이로 줄였어요.
그러니까 카톡 친구하면 좋지. 사람 인연은 다 모르는 거야 진짜. 에? 제트스키 때문에 한문철 변호사님도 알게 됐잖아. 어쨌거나 사람 일은 몰라 인연은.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유튜브 및 게임 또는 일상 방송하는 사람입니다. 이날 한강에서 수상 오토바이 타는 방송하려고 한강 반포지구에서 배를 내릴 수 있는 슬로프를 찾았습니다. 배를 내리려면은 보트 같은 거 이렇게 끌고 가잖아요, 트레일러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슬로프 경사진데 그걸로 쭉 내려서 물에 넣어야 되니까요. 아, 수상 오토바이, 우리가 보통 제트스키라고 그러죠. 저기 괌, 사이판 이런 데 가면 제트스키 이제 타신 분들도 많이 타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아, 아마 이때도 수상 오토바이 타고 그리고 여기다가 액션 캠 달고서 뭐 촬영하러 가셨던 것 같아요. 그날 있었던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퀴즈. 우리 원큐님, 원큐님, 빵큐님이라고 그러시던데요. 자, 그럼 영상을 쭉 보시고요. 제가 퀴즈 하나 나갈 겁니다. 갑니다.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한강입니다. 반포지구. 여기에서 이제 차 뒤에 이렇게 트레일러를 달고요. 여기다가 제트스키 수상 오토바이를 달고 오셨습니다. 요걸 요 밑으로 내릴 거예요. 저 한강에 내릴 겁니다. 그럼 가겠습니다. 갑니다. 자, 네, 원큐님께서 지금 문 열러 가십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열쇠를 받았어요. 열쇠를 받아서 저 슬로프 이용은 무료입니다. 요 주차장은 유료고요. 지금은 아무나 가서 사람이 없으면 순서대로 이용할 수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미리 예약을 하래요. 저기 예약하라는 저기 현수막도 붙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예약제로 한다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자, 원큐님 오셔서 이제 차를 후진하실 겁니다. 저기 양쪽에 문 다 열었네요. 마치 군부대에 저 문 이렇게 탁 차고 오면은 딱 문 열듯이 문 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후진합니다. 후진해서요. 후진. 자, 시원한 광경을 제가 비키면서 보시죠. 자, 슬로프 이용 시 앞으로는 서울시 공공이용물 예약제입니다라고 써 있었고요. 자, 옆에도 있죠? 네, 예약 시스템 앞으로 이용하세요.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 예약 안 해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후진해서, 시원하다. 저쪽에 남산도 보이고요. 하늘도 좋고요. 날씨 좋다. 예, 네, 원큐님 오셨습니다. 원큐님께서 저 수상 오토바이를, 어이구, 한번 삥! 오, 시원하겠다. 오, 예, 저기다 살짝 이제, 묶어놔야 되겠죠? 묶어놓고, 그리고 다시 오셔서 차를 뺍니다. 근데 이게 지금 트레일러가 물에 젖어 있어요. 여기서 잠깐 물 좀 빼야 되겠다. 그래, 물 좀 빼자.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원큐님께서 사고를 당하세요. 무슨 사고를 당할까요? 맞추세요. 맞추시는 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한문철 라이브 회원분 중에 제일 먼저 맞추신 분. 자, 커피 10잔, 커피 10잔.
커피 비싼 거다.
정답, 정답. 어떻게 정답이 벌써 나왔어?
한 잔에 10,000원짜리다?
이야, 쭈리님. 바람에 차단기가 닫혀요. 문이 닫혀요. 그 철문이 닫혀요. 야, <laughs> 후진이 아니고요.
<laughs>
차가 밑으로 부르는 게 아니고, 예, 후진이 아니고 굴러라 굴러라 그게 아니고요. 예, 야, 바람이 문을 꽉 닫아요. 야, 그걸 아, 수상 오토바이 나올로 오네 그게 아니고요. <laughs> 보경님 선물 드립니다. 보경님께 커피 10잔. 예.
한 잔에 10,000원짜리야?
아, 근데 제가 까먹을 수도 있어요.
100,000원이야?
그러니까 저기 권준영님이 우리 김주혁 팀장한테 얘기하세요. 커피 10잔, 네, 모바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시죠. 자, 여기서요.
자, 네, 헬멧도 철저하게 준비하고 오셨고요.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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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뭐라고 그러나 보세요, 이분께서요. 그 다음에
<laughs> 뭐라 그러나.
자, 이분의 표정. 다시 한번.
<laughs> 씨, 심판은 안 해. 아이,
첫 마디가 뭐라고 나오나 보세요. 첫 마디.
<laughs>
<laughs> 여기 나와야 돼. 여기 안 나와요.
이거 원래 이거 뭐지?
차 완전 찌그러졌어.
우리 와이프한테 혼나겠다.
아, 우리 와이프한테 혼나겠다. <laughs> 우리 와이프한테 혼나겠다. 에이. <laughs> 에이.
<laughs>
에이. <laughs>
이게 바람에 날려가지고.
아, 바람이 날려가지고. 에이. <laughs> 아니, 이분이요, 아까 여기서요, 바람이 팍 날려서요. 요 다음에, 자, 여기죠? 여기에서, 아니, 여기 나와야죠.
기름하고 뭐 저거.
뭐야?
아,
아이, 짜증나. <laughs> 여기 안 나와요. 보통은, 아이, 신발 그러잖아요, 신발. 그리고, 아, 우리 와이프한테 혼나겠다. <laughs> 애처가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저거, 아유, 좀 미리 좀 앞으로 빼지. 차를 앞으로 그랬더니, 아유, 트레일러에 물이 묻었잖아요. 물을 좀 빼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근데 트레일러를, 자동차를 좀 일찍 뺐더라도 차를 빼는데 바람으로 딱 때릴 수도 있어요. 걔가 왜 거기다 오랫동안 차를 세워뒀냐? 네, 그거는 차가 올라오던 중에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요. 이거 저 철문에 왜 현수막을 걸어갖고 현수막이 바람, 저 바람 부는 날 현수막 안 걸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자, 저기 제가요 트레일러에서 물을 빼려고 경사지 정차에 잠시 서 있던 중에 그 철문의 현수막 때문에 바람이 날라서 제 트렁크를 찍었습니다. 찌그러졌어요. 보상받을 수 있나요? 네.
슬로프 이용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철문 열어서 어디다 묶어놓을 수 있는 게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냥 열기만, 걔가 철문을 열어서 어디다 탁, 보통 보면은 이렇게 문 열면은 어디 고정시키는 데 있잖아요. 보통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없었대요. 자차보험은 가입돼 있답니다. 지금 현재는 그냥 사람이 많으면 기다려야 되고요. 사람이 없으면 이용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근데 앞으로는 예약 시스템이 도입된답니다. 여기서 투표해 보겠습니다. 현수막 서울시가 걸어놨어요. 서울시가 100% 책임져야 된다. 바람 때문이니까 바람하고 서울하고 반반씩, 서울시가 반반씩 나누자. 바람은 돈이 없으니까 서울시가 반만 책임져라. 서울시 책임 묻기 어렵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투표 이번엔 100표 해보겠습니다. 100표.
1번, 2번 냉정하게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숫자만 쓰세요. 1, 2, 3 숫자만. 원큐님 팬들이 원큐님 편을 안 들어주시네요. <laughs> 네, 200표가 거의 다 됐습니다. 이야, 아차! 41.5%가 서울시 100% 책임져라. 바람이 책임져라. 바람이 반, 서울시가 반 책임져라. 17%. 와! 서울시 책임 묻기 어렵다. 41.5%. 똑같네. 41.5. 예. 오, 저 보세요. 1번 41.5, 3번 41.5, 2번 17%. 현수막 걸어둔 서울시가 100% 책임져라가 41.5. 서울시 책임 묻기 어렵다가 41.5. 바람 때문이니까 서울시가 50% 책임져라 17%. 이렇게 생각해보죠. 문이 열려 있었어요. 양쪽으로요. 양쪽으로 이렇게 문이 열려 있어서 누가 들어가지 마시오 그러면 들어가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보통 보면은 접근 금지, 출입 금지 그런 게 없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누가 여기서 뭘 이렇게 보고 아 한강 물 좋다 그리고 천천히 걸어서 나오는데 근데 저기 팽 지나간 사람 뒤통수 때렸으면, 아니 저 예쁜 딸하고 손잡고 지나가는데 근데 저게 바람이 불어서 팽 지나가는 애를 때려서 누가 책임져야 돼요? 누가 책임져야 돼요? 여러분들 얘기해 보세요. 아니 여기까지 내려서 구경할 수도 있잖아요. 아빠 여기 물 깨끗하지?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빠랑 손잡고 왔다. 그래 이제 올라가자. 올라가는데 뒤에서 저기 팽 해갖고 우리 딸 머리 때려서 누가 책임져야 돼요? 그렇죠. 서울시가 책임져야 되죠. 그렇죠. 거길 들어가지 말는데 들어갔다 사고 당했으면 그럴 때는 방법이 없지만, 아니 열려 있어요. 열쇠를 줬어요. 열쇠 줘서 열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뭐 다 이렇게 열어놓고 끝에 여기 갖다 뭐 고정시킬 데도 없어요. 그럼 누가 책임해요? 그럼 여기다가 이런 걸 이거 안 달아놨으면은 이게 없으면 지금 바람이 안 날렸을 거 아니겠어요? 저 철문이 무거우니까 열면 딱 이게 되는 거잖아요. 저기다 현수막 걸어놓고 바람이 불었고, 근데 바람은 책임이 없지요.
그래서 저 관리하는 아저씨, 열쇠 관리하는 아저씨가 오늘 바람 많이 부니까요. 그 문 열 때 거기다 열어놓고 요 고정시켜 놓으세요. 뭐 고정시키는 끈이라든가 뭘 갖다 줬어야죠. 그걸 안 줬으면은 나는 잘못이 없잖아요. 아까 왜 여기다가 주차를 시켜놨느냐? 차를 앞으로 올리지. 근데 내가 올라가던 중에 벅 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서울시가 책임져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잘못이 없고 서울시와 바람이 같이 책임져라? 부진정 연대 책임? 공동불법행위? 그럼 서울시가 다 책임져야죠. 근데 내가 직접 소송하기는 어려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 차에 자차보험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자차보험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차, 내 차에 우리 보험사가 자차보험으로 다 처리하고요. 나는 이제 자기부담금만 내는 거죠. 그리고 우리 보험사가 서울시 상대로 해서 부상금 청구로 소송을 해야 됩니다. 간단하죠? 저기 지나가는 애를 때린 거나 거기 서 있는 차를 때린 거나 내가 서 있다 맞은 거나 내가 올라가다 맞은 거나. 그래서 저는 서울시가 책임져야겠다는 의견인데요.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 나올까요? 우리 원큐님 나중에 결과 나오면 꼭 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보험사한테 서울시를 상대로 소송하실 때 뭘 중심으로 다퉈야 되는지 포인트 말씀드렸죠? 저기 아빠랑 애기랑 열려있는 곳이니까, 개방되어 있는 곳이니까 갔다가 올라오다가 펑 맞았으면 당연히 서울시가 책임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서울시의 시설물이에요. 서울시의 시설물은 설치할 때 제대로 설치해야 되고 관리를 잘하고 그로 인해서 그것이 잘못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말아야 돼요. 나는 저기 닫혀있는 데 들어간 게 아니에요. 열쇠를 받아서 열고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나 저기서 잠깐 서 있으나 내가 올라오다 그러나 똑같아요. 맞는 건 똑같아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나중에 꼭 이겼습니다! 라는 판결 소식을 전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슈퍼챗 안 되네.
만약에 태풍이 엄청 불었다. 태풍이 엄청 불었으면 아, 오늘은 저기 이용하지 마세요. 못 들어가겠을 겁니다. 저 정도 바람 부는 데 날라왔다? 저기 펑 왔다? 그래서 걸지 말았어야 되죠. 걸었으면은 미리 조심시켰어야 되죠.
아,
결과가 기다려집니다. 자, 제가 지금 설명한 것, 그렇네. 지나가는 애가 맞았으면 쉽게 이해되죠? 이해되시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뭐야?
자, 그럼 원큐님의 편집 안 된 쌩얼 오픈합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그냥
우리 원큐님하고 통화 한번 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네, 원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laughs> 아, 제가 설명한 거 쉽게 이해되시죠?
네네, 이해됐고 어차피 제 거에 다시 보기 다 남아있으니까.
아, 예, 예, 예.
네네.
자, 이거 스피커폰 해도 괜찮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스피커폰으로.
네네, 괜찮습니다.
네.
아, 근데 대단하세요.
네. 아, 아닙니다. 저는 이제 게임 방송을 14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세요?
네네, 오래 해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직업이 자동차 정비 튜닝을 17년을 해서 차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예, 한문철 변호사님 그 영상 한 1년 전부터 처음부터 계속 이제 잘 때나 제가 방송 안 하고 있을 때 너무 애청자죠, 제가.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에 언제 기회 되면 제가 술 한잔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한번 나오세요. 아니, 아니. 나 술 잘 못해요.
그러면 식사라도 한 끼. <laughs> 네네.
아니, 나중에 제 채널에 한번 나오세요.
너무 영광입니다. 그러면.
예, 제 채널에 한번 나오셔갖고, 같이, 저는 이제 게임 뭐 이런 거 그쪽을 잘 모르니까, 이제 그쪽에 대해서도 좀 제가 모르는 세계도 좀 얘기 좀 해주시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또 블랙박스 영상 뭐 미리 준비하는 건 아니고, 오시는 날, 그날 올라온 것 중에서, 네, 그냥 같이 보면서, 아, 몇 대 몇 같이 얘기하면서요.
네네. 네네. 아, 예, 예. 영광입니다, 진짜.
예, 유튜버로서, 좀 재미난 일도 있을 거고, 또 슬픈 일도 있을 거고, 짜증나는 일도 있을 텐데, 뭐, 우리 둘 다, 뭐, 직업은 따로 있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취미로 하니까, 예, 그래서 다음에 한번 꼭 모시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본인의 얼굴 오픈해도 괜찮죠?
네네. 아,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럼 지금 올려주신 영상이, 4분 39초짜리인데, 네, 이거 그대로 본인이 올리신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네.
본인이 올리신 거 중간에 조금 편집이 돼 있던데, 좀 빠르게 감게 돼 있던데.
아, 예, 예.
네,
이제 보시기 편하시라고 해놓은 거거든요.
예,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네.
자, 그럼 우리 원큐님이에요? 빵큐님, 뭐라고 그러는 게 맞아요?
저는 원큐고요. 이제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빵큐라고 <laughs> 자꾸 부르는.
예. 아,
<laughs> 근데 변호사님께서 예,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또 싫은 사람이 말할 때는 기분 나빴는데 또 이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그렇게 불러주니까 뭔가 더 이렇게 친근감이 있고 좋으네요.
아, 나 그것도 모르고 자꾸 빵큐라고 그랬네. 예, 예, 예. 전 애칭인 줄 알았어요.
아이, 괜찮습니다. 거의 뭐 <laughs> 이제 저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불러요.
그럼 원큐, 원큐. 네, 원큐가, 자, 한 큐에 보낸다.
<laughs>
그런 뜻이에요?
아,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거예요.
아, 예. 그러면은, 우리, 원큐님의, 아, 그리고요, 이 모습이, 아, 저도 40대 초반 때, 아, 지금 원큐님, 옛날 제 모습 보면요.
네네. 네네. 예예.
옛날에 보면 제가 완전히, 하여튼, 아, 옛날 내 모습이랑 좀 비슷하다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까 말씀하신 게, 아, 이거 와이프한테 혼나겠네. 그 얘기 하셨죠?
예, 그 차가 이제 우리 와이프 차니까 <laughs> 이제 와이프 차가 그 SUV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견인고리를 달아서 그걸 끌고 다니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아이고, 와이프한테 혼나겠네.
네.
<laughs> 아, 근데 거기서 보통은 에이, 신발 이렇게 나오거든요.
<laughs> 아니 거기서 뭐 저는 이제 그런 욕은 잘 안 하는데 욕 자체를 많이 하긴 하는데요.
예.
뭐 그 신발이란 욕보다는 뭐 <laughs> 이런 뭐라 그래야 돼? 좀 더 아, 잣같네 이런 걸 많이 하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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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젓가락 같네.
<laughs> 네네.
예. 보통, 근데, 아니, 저럴 때는 자연스럽게 신발이 더 자연스러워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신발 소리도 안 나오고 젓가락 소리도 안 나왔는데.
아, 네네.
아, 그러면, 예,
근데 뭐 솔직하게 아, 저게 보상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크게 뭐 저런 거에 크게 연연하지는 않아요.
예,
왜냐면 이 게임을 하면서 제 이 성향이 바뀌었는데 너무 크게 금전적으로 손해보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면역돼 버렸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살다 보면 또 손해 볼 수도 있고 뭐 이득 볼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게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저런 걸로 인해서 만약에 어떤 꼬마가 지나가다가 꼬마 머리를 때리니까 머리 다치면은요, 폐에 다쳤을 때 자칫 잘못하면 뇌출혈로 사망할 수도 있고 신분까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예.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저도 이게 시청자들이 알려준 거거든요.
그래서, 예.
이게 지금 저렇게 차에 그냥 맞아서 그런 거지. 만약에 제가 엎드려 있을 때 좀만 늦었어도, 좀만 늦고 좀만 앞에 있었어도 제 머리 딱 맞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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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이제 변호사님 얘기를 시청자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예,
한번 제보해보라고. 그래가지고 하게 된 겁니다.
예, 예. 하여튼 반갑습니다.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네, 조만간에 제가 한번 모실게요.
그리고. 네네.
그리고 저랑 같이 제가 원큐 누구누구 해볼 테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저랑 이렇게 카톡 친구 하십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너무 영광이다. 번호 저장해놔야지.
자, 그러면 지금 요거는요, 우리 원큐님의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4분 조금 넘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아, 또 돌아? 또 돌아? 왜 돌아?
그거는 힘들라나?
그리고 이제 멋진 얼굴이 등장합니다. 오, 원큐님. 네. 자, 이제 곧, 이제 곧, 어우!
<laughs>
아, 씨 같은 거 다 찌그러졌어.
아, 신발 나왔다. 신발 나왔어. <laughs> 아, 다시 들어 신발 하시네.
차 완전 찌그러졌어. 어떻게. 우리 와이프한테 혼나겠다.
차 완전 찌그러서 이거 와이프한테 혼나겠다. 차가 완전 찌그러졌으면 사람 맞았으면 어떻게 돼? 저걸로. 야. 와. 에이.
아, 차 완전 찌그러졌네.
완전 찌그러졌네. <laughs>
이게 바람에 날려가지고.
아, 바람 날려가지고. 아, 큰일 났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자세히 들어보니까 나중에 신발 하시네요. 네, <laughs> 조그만 목소리 신발 하셨어요. 아, 신발이 안 나오면 안 되죠. 거기서 나와야죠. 이 사고가, 원큐님의 이 사고가 타산지석이 돼서 더 큰 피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을 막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큐님, 그리고 원큐님의 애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두 분 합자가 리니지 넘버원 빵큐.